대구시와 경상북도 등 각급 기관이 오늘 시무식을 갖고 이천십칠 년 새해 결의를 다졌습니다. 새해 대구 경북 지역의 관심사는 무엇인지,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올 한 해 어떤 분야에 주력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이정현 전 대표의 새누리당 탈당에 이어 지역 친박 핵심 의원들도 탈당 대열에 합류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경북대학교 총장 취임식이 임명 이 개월여 만에 장소까지 바뀌어가며 겨우 열렸습니다. 교수와 학생들이 강하게 반발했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입니다.
아, 이천십칠 년 새해 출근 첫날입니다. 한 해를 시작하며 새로운 다짐과 결단들 많이 하셨을 텐데요. 아, 저희 대구 엠비씨 뉴스도 더욱 정확하고 공정한 보도를 하는데 최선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네, 올 한 해를 시작하며 개성 있고 참신한 시무식이 곳곳에서 열렸는데요. 대구 시민들은 어떤 새해 소망을 하고 있는지 들어봤습니다. 첫 소식 양관희 기자입니다.
대구 도시철도 임직원 육십여 명이 새해 첫 출근길을 책임질 열차를 어둠이 짙게 깔린 새벽녘에 미리 점검합니다. 올 한 해 안전운행을 기원하기 위해 도시철도공사의 시무식은 차량 기지에서 열렸습니다.
우리는 열차 안전 운행을 위해 모든 시설물 및 장비의 안전점검을 철저히 실시한다.
이천십칠 년 새해를 맞아 구청에서도 이색 시무식이 열렸습니다. 주민과 직원들은 올 한 해 구청 목표인 경제, 교육, 결혼을 주제로 뮤지컬을 선보이며 새해 소망을 함께 다짐했습니다.
우리 천백 공무원들이 달서구민을 섬기자는 그런 마음을 다지고 우리 또 힘찬 출발하기 위해서 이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청에서도 시장 주재로 미래를 준비하는 시정과 공직 내부 혁신을 강조하는 시무식이 열렸습니다. 시민들도 새해 첫 근무를 시작하며 더 나은 한 해를 염원했습니다. 대구 동성로에서 육 년째 여성화를 파는 정윤호 씨는 올해는 경기가 조금은 더 살아나길 기원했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도 경기 뭐 좋아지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냥 뭐 나라가 아무래도 좀 시끄럽고 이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고 하니까.
지난해 국민에게 큰 실망을 안겼던 정치가 올해는 제 역할을 하길 요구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나라가 시끄러워 있긴 해. 좀 나라가 좀 조용하고 다 뭐 두루두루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시민들은 각자의 일터에서 갖가지 방식으로 활기차게 새해를 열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관입니다.
올해는 대통령 탄핵을 둘러싼 헌법재판소 심판과 이에 따른 조기 대선 등 큰 정치적 이슈가 이어지는데요. 우리 지역 대구 경북의 관심사는 무엇이고 또 어떤 분야에 주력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윤영균 기자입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의 가장 큰 관심사는 통합 대구공항 이전입니다. 현재 다섯 곳이 후보지로 압축된 가운데 빠르면 이달 안에 복수의 예비 이전 후보지가 발표되고 각각의 지원 방안 수립과 주민투표를 거치게 됩니다. 한 곳에서만 주민들이 찬성하면 바로 최종 이전 부지가 되지만 복수의 후보지에서 찬성이 나오면 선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올해 안으로 최종 이전 부지가 결정됩니다.
통합신공항 이전지도 차질 없이 선정하고 케이투 후적지와 검단들을 연결하는 신도시 계획을 착실히 수립하여 대구의 지도를 바꿀 청사진을 만들겠습니다.
성주 롯데골프장에 올해 사드가 배치될지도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국방부는 올해 안에 사드 배치를 끝낸다는 계획이지만 야권의 대선 주자들이 재검토를 요구하고 있고 지역 반발도 여전해 논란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대구시는 올 한 해 물과 의료, 에너지와 로봇 등 친환경 첨단 산업에 초점을 맞춥니다. 일 톤 상용 전기차 완성과 전기차 이천 대 보급, 충전 인프라 확대 등으로 대구를 미래형 자동차 선도도시로 전환하겠다는 겁니다. 경상북도 역시 이른바 사 차 산업혁명 시기에 맞춰 첨단 산업으로 체질 변화를 하는 데 주력합니다.
탄소 섬유, 타이타늄, 스마트 기기, 백신, 가속기 신약 등등 이러한 사 차 산업의 엔진을 새롭게 장착을 해서 경북의 미래를 밝히고.
고령군과 달성군을 연결하는 광역도로 설계와 도시철도 일 호선 하향 연장 공사, 구미와 대구, 경산을 잇는 광역철도망 공사도 시작되는 등 대구와 경북을 잇는 교통망도 좀 더 촘촘해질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윤영균입니다.
인명진 새누리당 비대위원장이 친박계 핵심 인사들의 탈당을 촉구한 가운데 이정현 새누리당 전 대표가 탈당했습니다. 지역의 최경환 조원진 의원은 강한 불쾌감을 보이고 있는데 추가 탈당으로 이어질지 친박 의원들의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정현 새누리당 전 대표는 모든 책임을 지고 탈당하겠다며 자신을 디딤돌 삼아 당이 화합하도록 지도력을 발휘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친박계 탈당 요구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기를 비대위에 요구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이 정도 수준으로는 인명진 비대위원장이 받아들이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게 정치권의 분석입니다.
이정현 대표 하나 끝났다고 아, 그 친박이 어느 정도 그렇게 자숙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렇게 생각들 하겠어요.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어떤 명분이 있어야지 또 그런 명분을 갖고 나머지 추스러 나갈 거 아닙니까?
하지만 지역의 최경환, 조원진 의원 등 친박계 핵심 의원들은 인명진 위원장의 일방통행식 인적 청산에 강한 불쾌감을 보이며 버티고 있습니다.
찬성이 많은 것 같아요. 삼 대 칠 정도.
확실한 지지층, 특히 티케이 지역의 지지층이 확고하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결국 지금 인명진 비대위원장이 뭐라 한다 하더라도 본인들의 지지 기반을 근거로 해서 이게 친박 핵심들 같은 경우에는 버티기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인명진 새누리당 비대위원장은 오는 육 일까지 친박계 핵심 세력들이 당을 떠나라고 못을 박으며 사실상 배수의 진을 쳤습니다. 하지만 친박계 반발이 만만치 않아 인적 청산을 둘러싼 새누리당 내 갈등은 쉽게 가라앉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
새누리당 대구시당과 경북도당은 오늘 도당 강당에서 이천십칠 대구 경북 신년 교례회를 열었습니다. 오늘 신년 교례회는 윤재옥, 백승주 대구 경북 시도당 위원장을 비롯해 최경환, 조원진 등 국회의원과 시도지사, 기초단체장, 당직자, 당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해 지난 한 해 동안 지역민에게 실망을 준 점을 반성하고 보수정당 수호 의지를 다졌습니다.
경북대학교 총장 취임식이 임명된 지 두 달이 지나 오늘 열렸는데 장소가 갑자기 바뀌어 열렸습니다. 국정농단 사태와 관련한 의혹이 해소되지 않았다며 교수와 학생들이 강하게 반발했기 때문입니다. 보도에 신병철 기자입니다.
총장 취임식에 반대하며 오 일째 집단 단식 중인 경북대 민주적 정상화를 위한 비상대책위원회가 행사장을 막아섰습니다. 총장 공백 이 년여 끝에 이순위자를 임명한 것은 국정농단 사태의 결과물이라며 총장 사태 의혹 해소를 위한 교수회의 특별위원회 조사 결과를 기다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시점에 임명총장의 취임식을 강행하는 것은 국민에 의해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박근혜 정부에 굴종하는 행위이며 반시대적이며 반역사적입니다.
학교 측은 취임식장을 변경하고 교직원들이 몇 겹으로 길을 막아 출입을 통제했습니다. 취임식은 교수회 임원들조차 불참한 채 백이십여 명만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김삼동 총장은 자신은 국정농단 사태와 아무런 관련이 없고 교수의 특위 활동도 지켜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구성원들과 소통을 강화하고 대학 자율성 회복을 위해서도 노력하겠으며 교육부 압박에는 맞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총장 직제 회기가 구성원들이 대다수가 다 동의를 해주시고 하면은 그에 대한 어떤 재정 지원 사업에 대한 불이익은 제가 교육부에 가서 따지겠습니다.
임명 이 개월여 만에 경북대 총장 취임식이 열렸지만 국정농단 사태와 관련된 국립대 총장 사태 의혹이 해소되지 않으면서 갈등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병철입니다.
지난해 실적이 좋지 않았던 철강업계가 올해는 철강재 연구개발과 설비에 투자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연초부터 투자 계획이 나오면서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스코의 올해 주요 화두는 구조조정 등 혁신과 철강사업 고도화, 미래 성장 엔진 준비 등입니다. 저수익 사업의 구조를 개선하고 철강사업 고도화를 통해 월드 프리미엄 제품 판매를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합니다. 타이타늄과 마그네슘 등 경량 소재 연구 개발에 사천삼백억 원을 투자하고 올해 아르헨티나에 리튬 생산 공장을 준공합니다.
포스코형 스마트 그리드 사업의 기반을 다지는 한편 리튬, 양극재용 고순도 니켈, 이차전지, 양음극재 등 에너지 소재 사업을 그룹 성장의 큰 축으로 어, 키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초고강도 H형강과 고성능 내진용 철근 개발을 마친 현대제철은 올해 고부가 철강재 생산과 알루미늄과 탄소섬유 등 경량 소재 알앤디에 삼백억 원을 투입합니다. 특히 우유철 부회장은 엄격해지는 환경 규제와 전기차 시대를 맞아 고강도 경량화 소재 등 신소재 개발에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재무구조 개선 약정을 조기 졸업하고 브라질 제철소를 가동한 동국제강은 올해 재도약을 위해 책임 경영과 미래 경영 등 다섯 개의 핵심 경영 방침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연산 십만 톤 규모의 컬러강판 생산 라인을 준공하는 등 독점적인 철강재 시장 개척에 나섰습니다. 올해 주요 철강사들이 연구개발과 설비 투자를 과감히 확대하면서 수익성 향상은 물론 지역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임재욱입니다.
사드가 배치될 예정인 성주 롯데골프장이 지난해 말로 영업을 중단한 가운데 성주 롯데씨씨 사드 배치 반대 김천투쟁위는 국방부의 사드 배치 추진에 강력 반대하며 결사항전을 다짐했습니다. 김천투쟁위는 대통령 탄핵 정국에도 국방부의 사드 배치는 더 집요하게 성주 골프장 공략을 멈추지 않고 있다며 국방부의 사드 배치 중단을 비롯해 한민구 국방부 장관 즉각 퇴진과 대선 주자들의 사드 반대 공약 공표를 요구했습니다.
본격적인 대게철을 맞았지만 어획량이 많이 줄어 대게값이 크게 올랐습니다. 이렇다 보니 매출은 떨어지고 상인들도 울상입니다. 보도에 박상환 기자입니다.
여기저기 피어나는 흰 연기와 구수한 대게 냄새가 미식가들의 발길을 잡는 구룡포 대게거리. 관광객들은 상인과 가격 흥정을 해보지만 선뜻 식당 안으로 들어가기가 망설여집니다. 전국 대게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경북 동해안의 효자 상품 대게가 제철인데도 어획량이 크게 줄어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좀 비싸가지고 좀 옛날 같으면 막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좀 옛날에는 한 이삼십만 원이면 먹었는데 지금은 한 사오십만 원 먹어야 뭐 좀 먹을 수 있고 좀 비싸서 조금.
일반 식당에서 예년 같으면 한 마리에 팔천 원에서 만 원이던 대게가 지금은 이만 원에서 삼만 원을 줘야 먹을 수 있습니다. 속이 꽉 차고 단맛이나 최고로 꼽히는 박달대게는 한 마리에 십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옛날에는 뭐 한 마리 뭐 만 원, 만 오천 대도 있었는데 지금은 게값이 오르다 보니까 소비자들한테 또 찾아가는 그 가격은 또 아무래도 비쌀 수밖에 없고 저희들도 만약에 입찰 가격이 사면은 저희들도 뭐 좋게 뭐 소비자들도 많이 남겨줄 수 있는데.
대게 생산량 감소의 가장 큰 원인은 불법 포획으로 해마다 어획량이 줄면서 십 년 전인 이천칠 년보다 무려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사천여 톤이던 대게 어획량은 이천십 년 천팔백여 톤, 이천십삼 년 천오백여 톤으로 급감했으며 이천십오 년에는 천육백여 톤에 머물렀습니다. 포항해양경비안전서에 따르면 지난해 대게 불법 포획 사범은 백여 명으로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늘었고 구속자도 열여섯 명으로 네 배나 많았습니다. 해경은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린 대게나 암컷 대게 불법 조업이 성행할 것으로 보고 단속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상환입니다.
전교조 경북지부가 지난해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경북 지역 학부모와 교사 사백삼십여 명을 대상으로 경북교육 실태를 조사했는데 학부모의 오십이 점 육 퍼센트가 경북교육에 만족하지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또 교사의 팔십 점 일 퍼센트와 학부모의 칠십팔 점 일 퍼센트가 현재 포항에서만 시행되고 있는 고교 평준화를 경북의 다른 시군으로 확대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학교 무상급식 전면 실시는 학부모의 팔십이 점 팔 퍼센트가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정규 교수노조 대구대학교 분회는 오늘 대구대 시무식에 앞서 시간 강사 자리를 뺏는 전임교원 의무 수업 시수 확대 방침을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대학이 전임교원 강의를 아홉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으로 조정하고 시간 강사에게 전공 강의를 맡기지 않아 많은 시간 강사가 강의 배정을 전혀 받지 못할 처지에 놓였다고 항의했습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 반부터 서쪽 하늘에 초승달과 금성이 지구를 중심으로 일 도가량까지 근접하면서 달 가까이에서 유난히 밝은 빛을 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천문연구원은 태양계 행성들의 궤도와 달의 궤도가 비슷해 주기적이지는 않지만 서로 가깝게 보이는 경우가 드물게 생긴다며 내일은 달과 화성이 저녁 여섯 시부터 근접하는 보기 드문 현상이 나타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십칠 나눔 캠페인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경산 은성유치원 천사일동 육십이만 오백삼십 원, 구미농협 임직원 일동 백오십만 원, 하나린 어린이집 일동 칠십사만 칠천백사십 원, 스토브리 코리아 주식회사 임직원 일동 백십육만 오천 원, 성주군 벽진면 수촌 일, 이 주민 일동 오십오만 원, 어린이 수영스쿨 마린슐레 임직원 일동 백십일만 원, 칠곡 이편한 세상 입주민 일동 오십이만 팔천이백이십 원, 성주군 성주읍 경산 팔리 주민 일동 오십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모두 고맙습니다. 대구 참여연대는 새해에 청산해야 할 대구의 적폐 십 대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부동산 투기와 뇌물공여죄로 기소된 차순자 대구시 의원 등 지방의회 부패 추방을 제일 먼저 꼽았고 국정농단에 유린당한 경북대 등 지역대학 정상화 역시 해결해야 할 과제라고 지적했습니다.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